나이를 모른다면 몇 살로 살고 싶은가?
한번 상상해보라. 당신이 생일을 모르고 나이를 추정할 수 있는 어떠한 공식적인 기록도 없는 상황이라면 스스로 몇 살로 생각하겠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출생증명서나 누군가의 말에 따라 자신의 나이를 인지하고 그에 맞는 행동을 해야 한다고 느낀다. 하지만 만약 나이를 전혀 모른다면, 그리고 주변에서 나이에 따른 제약을 알려주지 않는다면 당신은 자신을 몇 살이라고 느낄까? 이 물음은 단순한 호기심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우리는 사회적으로 나이에 따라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배우고 특정 연령대가 되면 무엇을 금기시해야 한다고 믿는다. 예를 들어 젊은 사람은 어느 정도 무모해도 괜찮고 나이가 들수록 점잖고 조심스러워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가진다. 하지만 진실은 나이에 따른 이런 제한은 스스로 만든 것이라는 점이다.
나이를 모른다면?
생각해보자. 만약 당신이 나이를 전혀 모르고 단지 자신의 마음 상태나 삶에 대한 태도에 따라 나이를 추정해야 한다면 몇 살로 생각할 것인가? 자신을 스물 대, 서른 대라고 느낄 수 있는가? 아니면 예순 대, 일흔 대라고 느낄 것인가? 이 질문은 우리가 자신의 나이를 어떻게 인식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다. 사회적 기준에 따라 자신의 나이를 인식하고 그 나이에 맞춰 행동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상황에서 당혹스러움을 느낄 것이다. 예를 들어 당신이 칠십오 세라고 가정해보자. 이 나이대의 사람들에게는 젊은이들이 하는 많은 활동이 금기시된다. 그네를 타거나 디스코장에서 춤을 추거나 최신 유행 음악을 즐기는 것은 흔히 젊은이들의 특권으로 여겨진다. 그러나 진실로 정직한 사람은 이러한 금기에 얽매이지 않는다. 그들은 단순히 나이 때문에 그네를 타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으며 자신의 마음과 몸이 원하는 대로 행동한다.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살아라.
많은 사람들이 특정 연령에 이르러 자신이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정리하고 더 이상 과거처럼 자유롭게 행동하지 않는다. 하지만 이는 나이에 대한 사회적 고정관념에 지나지 않는다. 만약 우리가 나이에 대한 고정관념을 버린다면, 그리고 자신이 진정으로 하고 싶은 것에만 집중한다면 우리는 훨씬 더 자유롭고 활기찬 삶을 살 수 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어느 특정 나이에서 스스로에게 부과한 제약을 깨지 못한 채로 살아가고 있다. 이런 제약은 매우 강력하다. 당신이 삼십 세, 사십 세, 오십 세, 육십 세 생일을 맞이할 때마다 사회적으로 주입된 나이에 대한 고정관념이 당신의 삶의 태도와 결정에 영향을 미친다. 사십 세가 되면 직장에서 중요한 자리를 맡아야 한다는 압박감, 오십 세가 되면 안정된 삶을 추구해야 한다는 기대감, 육십 세 이후에는 은퇴를 준비하고 여생을 조용히 보내야 한다는 믿음. 이러한 사회적 통념은 우리의 행동을 크게 제한한다. 그러나 만약 나이를 모른다면, 생일이라는 숫자가 없고 나이에 따른 당위성도 없다면 우리는 삶을 전혀 다르게 살아갈 것이다. 우리는 자신의 내면의 욕구와 꿈에 따라 행동할 것이며 나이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시도할 것이다. 자신에게 진정으로 정직한 사람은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원하는 것을 추구한다.
나이는 마음먹기에 달렸다.
이런 사람들은 나이에 개의치 않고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한다. 그들은 이 나이에 그네를 타면 안 된다. 이 나이에 디스코장에 가는 건 창피하다 같은 생각에 얽매이지 않는다.
그들은 단지 자신이 즐거워하는 활동에 집중하고 그 순간을 즐긴다. 나이는 단순히 마음먹기에 따라 결정될 뿐이다. 그들의 삶에 있어 중요한 것은 나이가 아니라 삶의 질과 삶에 대한 태도다. 나이를 이유로 특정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자신에게 부과한 제한이다. 당신이 디스코장에서 춤을 추고 싶다면 그 이유가 단지 나이 때문이라면 멈추지 말아야 한다. 그네를 타고 싶다면 나이가 문제될 이유는 없다. 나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활동이 당신에게 어떤 즐거움과 의미를 주는지가 중요한 것이다.
나이에 따른 고정관념을 깨라.
어떤 사람들은 생일을 맞이할 때마다 심리적으로 큰 충격을 받는다. 삼십 세, 사십 세, 오십 세가 되면 그 나이에 맞는 행동을 해야 한다고 느끼고 그로 인해 자신을 억누르기도 한다. 그러나 그와 반대로 이런 인위적인 경계선에 신경 쓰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 그들은 자신에게 충실하게 살아가며 나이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이 선택한 삶을 살며 정신적으로 젊고 활기찬 삶을 이어간다. 예를 들어 칠십오 세가 된 사람이라고 해서 젊은 시절과 같은 에너지를 갖지 말아야 한다는 법은 없다. 나이를 먹으면 누구나 느슨해지고 조심스러워져야 한다는 통념은 그저 사회적인 관습에 불과하다. 자신에게 정직한 사람은 그 나이에 신경 쓰지 않으며 마음이 이끄는 대로 행동한다. 나이가 얼마든지 간에 삶의 선택은 자신이 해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나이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고 진정한 자유를 찾아라.
사실 우리의 나이는 삶에 대한 태도에 따라 결정된다. 젊고 활기찬 태도를 가진 사람은 나이가 들더라도 언제나 에너지 넘치고 활발하게 살아갈 수 있다. 반면 나이를 이유로 자신을 억누르는 사람은 그만큼 활기를 잃고 노쇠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다. 중요한 것은 출생증명서에 적힌 숫자가 아니라 삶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한 태도다. 만약 우리가 나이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고 마음의 나이에 따라 행동한다면 우리는 더욱 자유롭고 활기찬 삶을 살 수 있다. 세상은 그 누구도 당신의 나이를 상기시키지 않는다. 오직 당신 자신만이 스스로의 나이를 인식하고 그에 따라 행동할 수 있다. 그러므로 나이에 얽매이지 말고 스스로 원하는 삶을 살아라.
나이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살라.
나이는 단순한 숫자에 불과하며 우리에게 실질적인 제약을 주지 않는다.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정직한 삶을 사는 사람은 언제나 마음이 젊고 활기차며 세상에서 원하는 것을 추구할 수 있다. 인위적인 나이의 경계를 넘어서 스스로에게 정직하게 행동하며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따라가라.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성필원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